안녕하세요. 대한변호사협회 공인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어, 오랫동안 산재 전문 변호사로 활동을 하면서 수많은 산재 사건을 다루었는데요. 그 중에서 재해근로자분들이나 사업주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례들을 선별해서 박변의 산재 이야기라는 카테고리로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그 아홉 번째 시간으로 산재 신청이 불승인을 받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재해근로자의 이름을 홍길동으로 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어, 사십오 세의 홍길동은 이십 년 넘게 자동차 회사 물류팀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목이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경추부 추간판 탈출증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요양급여 신청을 했는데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업무가 경추부에 미치는 영향이 낮고 경추부의 퇴행성 변화가 감지된다고 하면서 불승인 처분을 했습니다. 이러한 근로복지공단의 불승인 처분에 대한 불복 절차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에, 근로복지공단의 불승인 처분에 대해서는 심사청구 및 재심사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심사청구나 재심사 청구가 기각되는 경우에는 이러한 기각 결정에 대해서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처음부터 심사청구나 재심사 청구를 하-, 거치지 않고 곧바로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홍길동 씨의 경우에는 일 차로 심사청구를 했는데 기각결정이 나왔고, 이에 대해서 어차피 근로복지공단에 재심사 청구를 해도 받아들여질 것 같지 않아서 재심사 청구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러한 행정소송은 언제까지 제기를 해야 할까요? 어, 심사청구나 재심사 청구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는 최초 불승인 처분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행정소송을 제기하면 됩니다. 그런데 심사청구나 재심사 청구를 거친 경우에는 불승인 처분 통지를 받은 날이 아니라 그 심사청구나 재심사 청구에 대한 기각결정문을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행정소송을 제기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구십, 그러면은 구십 일의 행정소송 제기 기간이 경과를 하면은 더 이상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없게 되는 걸까요? 어, 불승인 처분을 받고 구십 일이 지나도록 심사청구나 재심사청구 또는 행정소송 등 어떠한 불복 절차도 거치지 않았다면은 더 이상 불승인 처분에 대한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음, 편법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사고일로부터 삼 년이 경과하지 않았다면은 다시 산재 요양급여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시 산재 요양급여 신청을 새롭게 해서 어, 새롭게 신청한 요양급여 신청에 대해서 또다시 불승인 처분을 받고 그 불승인 처분에 대해서 심사청구나 재심사청구 또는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이상 산재 신청이 불승인을 받으면 어떻게 해야 될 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 보았습니다. 어, 근로복지공단의 불승인 처분에 대한 행정소송 절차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담 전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